일 레인 경남 대표 이채빈, 이 레인 세종 대표 장난희, 삼 레인 광주 김찬송, 사 레인 경북 대표 박지영, 오 레인 제주 대표 김가은, 육 레인 대전 이윤지, 칠 레인 서울 대표 여채빈, 팔 레인의 경북 대표 이주원이 달리겠습니다.
이 레인 장난희 세종특별자치시.
세종 장난희 선수에 이어서 삼 레인입니다. 광주, 광주 최고 소속 김찬송 선수입니다.
네, 예선에서는 십사 초 팔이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고요.
예선 기록이 좋습니다. 사 레인에는 경북 대표 경북 최고 박지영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사 초 칠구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선에서 가장 좋은 기록입니다. 오 레인 제주 남녕고등학교 김가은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오 초 일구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고요.
이어서 육 레인입니다. 대전 대표 대전 최고 이윤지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오 초 이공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칠 레인입니다. 서울 대표 서울 최고 여채빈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오 초 이삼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팔 레인입니다. 경북 대표 경북 최고 이주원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오 초 삼삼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모두 여덟 명의 선수가 잠시 후에 여자 고등부 백 미터 허들 결승을 치르겠습니다. 일단 삼 레인의 김찬송, 사 레인의 박지영 선수에게 관심이 모아집니다. 사 레인 경북 대표 박지영 선수가 예선에선 가장 좋은 기록을 보였어요.
네, 예선에서 십사 초 칠구, 지금 삼 번과 사 번 레인의 김찬송 그리고 박지영 선수의 기록이 십사 초대로 유일하게 예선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 간의 경합이 또 결승에서 어떤 기록이 나올 수 있을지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레인 광주 김찬송, 사 레인 경북의 박지영. 이 뒤를 어느 선수가 또 추격을 하느냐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아, 지금 네, 삼 번 레인 지금 좋습니다.
역시 삼 레인 김찬송이 빠른 것 같습니다. 삼 레인, 사 레인의 경북 박지영, 김찬송, 박지영, 김찬송이 앞섭니다.
김찬송이 가장 빨리 지금 허들을 공략하고 있고요. 자, 지금 김찬송 그리고 박지영. 자, 박지영이 따라가는데요.
김찬송, 김찬송, 아, 김찬송 금메달, 박지영 은메달입니다.
아, 김찬송. 아, 확실히 김찬송 선수가 스타트부터 굉장히 과감하게 운영을 했던 부분에서 어, 굉장히 좀 좋은 기록이 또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자 고등학교부 백 미터 허들 결승 일 위는 광주대표 김찬송 선수 십사 초 이육의 기록으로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일단 예선에서 십사 초 팔이의 기록으로 예선에서는 가장 또 두 번째로 어, 좋은 기록으로 올라왔었는데요.
예,
아, 결승에서는 좋은 기록을 수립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선에서 가장 좋은 기록을 보였던 경북대표 박지영 선수는 은메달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아, 확실히 김찬송 선수가 굉장히 파워풀하게 초반 스타트부터 공략을 잘해줬고요.
예, 다시 보시겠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네, 출발이 굉장히 좋았고요.
출발이 좋았어요.
첫 번째 허들부터 굉장히 과감하게 운영을 잘해줬고요.
그렇습니다.
반면에 박지영 선수는 후반에서 리듬을 살리면서 김찬송 선수를 최대한 어, 네.
지금부터 추격을 시작했는데 예, 후반에
와, 근데 마지막 어, 정말 아깝네요. 확실히 조금만 거리가 있었더라면 역전도 가능할 어, 상황이었었는데 아, 김찬송 선수가 이것을 버텨내면서 일 위로 통과를 했습니다.
힘이 빠졌어요. 그렇죠. 공식 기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찬송 선수는 십사 초 이육으로 금메달을 땄고요. 경기 결과입니다. 금메달 광주대표 김찬송 십사 초 이육, 이 은메달 경북대표 박지영 십사 초 이칠, 삼 위 동메달은 제주대표 김가은 선수가 십사 초 칠칠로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네, 여자 고등학교 백 미터 허들 결승 경기 금메달의 주인공 김찬송 광주 광역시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은메달은 경상북도의 박지영 선수, 동메달은 제주특별자치도의 김가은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이렇게 여자 고등학교부 백 미터 허들은 광주 김찬송, 경북 박지영, 제주 김가은 선수가 각각 금, 은, 동메달을 차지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이어서 남자 고등부 백십 미터 허들 경기가 치러지겠습니다. 일 레인 전북의 오승우, 이 레인 부산의 김태현, 삼 레인 경북 정주안, 사 레인 대구 이승민, 오 레인 경기 이민혁, 육 레인 경남 황의찬, 칠 레인 대구 곽의찬, 팔 레인 경북 안현주 선수, 이렇게 모두 여덟 명의 선수가 결승을 치르겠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관심을 보는 선수는 육 레인의 경남 대표 황의찬 선수죠.
네, 황의찬 선수는 일단 예선에서 십사 초 오일, 어, 여덟 명 선수 가운데 가장 좋은 기록으로 어, 지금 결승에 진출했기 때문에 어, 이 선수의 결승에서의 기록 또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순위와 함께 기록도 지켜보겠습니다. 삼 레인에서 달릴 경북 대표 정주안 선수는 작년 전국체전 이 부문 은메달리스트입니다.
네, 그리고 뭐 예선에서도 십오 초 삼팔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남자 고등학교 백십 미터 허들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남자 고등부 백십 미터 허들 결승에 나선 선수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일 레인 오승우 전라남도,
일 레인 전북대표 순창고등학교 오승우 선수입니다.
네, 예선 이십 초 사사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고요.
이어서 이 레인 부산대표 부산체고 김태현 선수입니다.
이 레인 김태현 부산광역시,
네, 예선 십칠 초 오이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삼 레인입니다.
삼 레인 정주환 경상남도,
경북대표 경북체육고등학교 소속 정주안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오 초 삼팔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옆에는 사 레인 대구대표 신명고등학교 이승민 선수입니다.
사 레인 이승민
네, 예선 십오 초 삼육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오 레인입니다.
이민혁
경기대표 경기 모바일과학고등학교 이민혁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오 초 삼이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육 레인입니다.
황의찬 경상남도,
경남대표 경남체육고등학교 소속 황의찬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사 초 오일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칠 레인입니다. 대구대표 대구체고 소속 곽의찬 선수입니다.
황의찬 대구광역시,
네, 예선 십오 초 팔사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팔 레인 경북 대표 경북 최고에 재학 중인 안현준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육 초 일팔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남자 고등부 백십 미터 허들, 백 미터를 달리면서 열 개 허들을 넘어야 하는 경기입니다. 역시 허들을 넘을 때가 관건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일단 허들을 어떤 선수가 가장 어, 좀 시간을 줄이면서 넘을 수 있는지, 그리고 또 그 중간에 리듬 부분에서 최대한 감속이 없는 선수들이 좋은 기록을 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게 타고 넘고 타고 넘고 착지한 다음에는 다시 달리기로 부드럽게 연결시키는 그 동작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남자 고등부 백십 미터 허들 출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아, 역시 육 번의 황의찬 선수가 가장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삼 레인, 육 레인 황희찬, 황희찬이 앞으로 치고 나옵니다.
자, 황의찬 선수가 계속적으로 앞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황희찬 선수 질주 시도했습니다. 간격을 벌리고 있습니다. 황의찬, 황의찬 마지막 허들을 넘었습니다.
자, 황의찬, 어, 지금 걸렸는데요.
황의찬 금메달.
아, 아, 역시 네, 황의찬 선수가 예선 기록이 좋았던 만큼 상당히 기록, 어, 어, 컨디션이 좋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황의찬 선수가 역시 그렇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약간 걸리면서 조금 위기 상황이 어, 어, 나올 뻔했었거든요.
약간 아찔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본인도 지금 피니시를 하면서 어, 좀 약간 네, 위기를 느끼면서 이제 레이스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좀 위기를 느꼈어요. 예. 육 레인 경남대표 황의찬 선수가 십사 초 삼오의 기록으로 정주안 선수죠. 경북대표 정주안 선수, 경북 최고의 정주안 선수가 은메달입니다.
아, 황의찬 선수의 뒤를 이어서 지금 어떻게 보면 황의찬 선수가 주춤될 때 지금 정주안 선수가 아, 네, 간격을 많이 좁혔거든요.
간격을 좁히나 했었는데요. <laughs> 예,
아, 하지만 역전을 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리차가 많이 났기 때문에.
다시 보시겠습니다. 출발은 정주안 선수가 더 빠르지 않았나 싶었는데요.
네, 일단은 허들 첫 번째를 공략을 하면서 황의찬 선수가 계속적으로 걸리면서 감속되는 부분, 그리고 사실 마지막 허들을 넘으면서 완전히 걸리면서 네, 완전히 무너졌었는데 그것을 버티면서 넘어갔습니다.
이때부터 그렇습니다. 예, 밸런스가 약간 무너졌었는데
아홉 번째 허들이군.
다행히
아홉 번째 허들에서 완전히 걸렸습니다.
예, 후반부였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었지 전반부 허들에서 이런 있었다면 순위가 아마 바뀌었을지도 몰랐겠어요.
네, 확실히 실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허들이 안 걸리면서 넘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연습들이 충분히 됐기 때문에 황의찬 선수가 크게 문제 없이 일 위로 통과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남자 고등부 백십 미터 허들 경기 결과입니다. 금메달 경남대표 황의찬, 은메달 경북대표 정주안, 동메달 경기대표 이민혁 선수가 차지를 했습니다.
이민혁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그 뒤를 이어서 곽의찬, 이승민, 안현준, 김태현, 오승우 선수가 사 위부터 팔 위까지에 자리하게 됩니다.
남자 일반부 백십 미터 허들 결승
계속해서 남자 일반부 백십 미터 허들 결승 경기가 치러지겠습니다. 일 레인 부산 대표 최동휘, 이 레인 경기대표 김대희, 삼 레인 경북 대표 손우승, 사 레인 경기대표 김경태, 오 레인 대구대표 김주호, 육 레인 충북대표 원종진, 칠 레인 경북대표 김민혁, 팔 레인 인천대표 박인우, 여덟 명의 선수가 결승을 치르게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관심을 보는 선수는 김경태 선수죠.
네, 김경태 선수가 지금 사 번 레인에 출전해 있습니다.
일 레인 부산 대표 최동휘 선수입니다. 이 레인입니다. 경기대표 성남시청의 김대희 선수입니다.
네, 예선에서 십사 초 육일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삼 레인 경북대표 경산시청 손우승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사 초 오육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사 레인 경기대표 안산시청 김경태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삼 초 구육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오 레인입니다. 대구대표 국군체육부대 소속 김주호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사 초 이팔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육 레인 충북대표 보은군청 소속 원종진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사 초 사팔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칠 레인 경북대표 경주시청 김민혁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사 초 오칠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팔 레인입니다. 인천광역시 대표 한국체대 소속 박민우 선수입니다.
네, 예선 십사 초 육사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김경태 선수의 예선 기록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김경태 선수는 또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자신의 최고 기록인 십삼 초 칠삼을 어, 수립을 해줬기 때문에 어, 이번 대회 어, 김경태 선수의 기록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김경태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느냐, 이에 맞서는 다른 도전자들이 우승을 차지하는 게 관건이 되겠고요. 이, 삼 위 싸움도 볼만하겠어요. 그렇다면
아, 지금 이, 삼 위 싸움이 아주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경기 대표 사 레인 김경태 선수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타팅 블록에 발을 대고 이제 곧 출발을 기다리고 있는 여덟 명의 선수, 남자 일반부 백십 미터 허들 결승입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사 레인 김경태 선수, 사 레인 노래 김경태 선수 좋습니다.
아, 지금 사 번 김경태 선수와 김주호 선수 좋습니다. 김경태가 조금 나오는데요.
치고 나옵니다. 쭉쭉 뻗어나옵니다.
자, 김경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경태, 김주호와 격차를 벌립니다. 김경태 선수 결승에서 가장 먼저 통과.
아, 김경태 선수가 우승을 하네요.
역시 경기대표 김경태 선수가 금메달, 그 뒤를 이어서 오 레인을 달린 대구대표 김주호 선수가 은메달로 보입니다.
네, 김주호 선수가 일단은 어떻게 보면 스타트에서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예,
아, 확실히 김경태 선수의 후반에서의 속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대표 김경태 선수 십삼 초 칠사의 기록으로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아, 지금 본인의 기록이 십삼 초, 아, 십삼 초 칠삼이거든요.
삼인데 영 점 영일 초 차이밖에 안 나요.
아, 아쉽네요.
상당히 컨디션이 좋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스타트에서는 지금 오 번 레인의 김주호 선수가 좋았거든요.
예,
하지만 사 번 허들을 빠져나오면서부터 가속도가 붙던 김경태 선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이때부터 김경태 선수가 속도를 붙여나갑니다.
아, 좋았네요. 아, 역시 두 선수의 허들링, 사실상 어떻게 보면 뭐 거의 뭐 허들을 쓸고 넘는 듯한 느낌이 네, 나면서 최대한 어, 최공 시간을 줄이려는 선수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허들링이 좋아요. 살짝 살짝 가뿐하게 넘어가거든요. 그렇습니다. 노련미가 느껴집니다. 역시 타고 넘어갈 때 힘차게.
아, 역시 김경태 선수가 올 시즌에 컨디션이 좋다는 것을 이런 기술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 최고 기록이 십삼 초 칠삼, 오늘 전국체육대회에서 십삼 초 칠사, 불과 영 점 영일 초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기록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좋은 컨디션이 경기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남자 일반부 백십 미터 허들 경기 결과입니다. 금메달 경기대표 김경태 십삼 초 칠사, 은메달 대구대표 김주호 십삼 초 구공, 동메달 경기대표 김대희 십사 초 삼의 기록으로 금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이어서 원종진, 김혁, 박인우, 최동휘, 손우승 선수는 경기를 마치지 못했습니다.